자, 오늘은 해운대 마린시티에 있는 아주 아주 맛있는 스시오마카세 우미, 이름이 우미입니다. 제니스 상가동에 있다고 하네요. 한번 맛을 보러 가보입시다. Let's go!
날씨도 죽이고 아주 딱 죽여줍니다. 맛집 가기 좋은 날씨. 제니스 스퀘어 1층에 있습니다. 찾기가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스타벅스 옆골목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제니스 아파트 앞쪽으로 이렇게 들어와야 돼요. 네, 온도 체크하시고 다 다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무조건 오로지 예약제, 무조건 예약하고 오셔야 돼요. 기본 세팅이고요. 녹차는 따뜻하게도 주고 차갑게도 줍니다. 저는 당연히 시원하게. 요거는 이름을 모르겠어요. 처음에 나온 음식인데 이름을 기억이 안 나네요. 전복 술찜이죠. 처음에는 요 하나는 소금이랑 찍어 먹고 하나는 게우소스랑 찍어 보시면 됩니다. 아주 모찌모찌한 차완무시. 요거는 진짜 주면 주는 대로 계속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소주는 안 팝니다. 일품 진로랑 사케, 위스키 이런 거 파는데 가격은 조금 세요. 한치 가라아게입니다. 한치 가라아게. 오징어랑은 조금 또 색다른 맛이 있더라고요. 초밥을 지고 있는 거 보면은 뭔가 항상 힐링되는 느낌이에요. 네, 여기 확실히 조금 하이엔드 느낌이라서 실력도 있으시고 맛도 좋습니다. 이거는 광어 엔가와고요. 처음에 광어랑 엔가와 나온 걸 못 찍었네요. 방금 요거는 한치와 소금, 그리고 뭔가 큰 조개가 들어간 질입니다. 요걸로 술을 계속 먹었네요. 줄 전갱이 비리지 않습니다. 아주 그냥 달콤하고 맛있어요. 잿방어, 방어 중에도 고급이라고 하네요. 오늘 먹어본 것 중에도 손에 꼽을 정도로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도화새우 아시죠? 독도새우라고 하는 새우들 중에 하나입니다. 당연히 맛있죠. 비싼 거니까. 네, 가리비 간자인데 살살 녹습니다. 네, 참치 중에도 빨갛다고 해서 아카미살, 요것도 살살 녹아요. 초밥 지는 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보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된다. 그냥 앞에서 지고 있으면 뭔가 기분이 좋아진다. 요것은 바로 중배살 주도로입니다. 와사비 듬뿍 넣어 드세요. 그리고 제니스 스퀘어 상가는 주차가 4시간 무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요거는 오도로, 아주 기름지기 때문에 와사비를 듬뿍 넣어서 드셔도 와사비 맛이 느껴지지 않는다. 그리고 와사비가 시즈오카산 진짜 찐또배기 와사비. 요거는 이자카야 가면은 비싸게 파는 금태구이. 그리고 미소시루에 꽃새우 대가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당연히 가을이 이제 다가오니 입추 지났죠. 전어도 드셔야 되고요. 시메사바 고등어 전혀 비린 거 없습니다. 아주 맛있습니다. 아주 아주 쫄깃쫄깃한 보리새우. 보리새우가 또 간장 절여가지고 먹으면 그렇게 맛이 좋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제 대망의 우니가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우니 군칸마키. 아이, 진짜 맛있어요. 아주 녹진하니 녹진이들 아주 막 입에서 녹습니다. 셋이서 일품진로 2개 먹었지만 조금 모자라서 생맥주도 시키고요. 요거 장어인데, 요거 진짜 맛있어요. 민물장어, 바다장어 이렇게 따로 나오는데 진짜 맛있습니다.
허사장.
요것도 이제 생맥주 같이 곁들이니까 너무너무 맛있다. 장어, 요거는 김에 싸먹는 장어 맛이 좋습니다.
엄 팀장님 진급 축하합니다. 아이고 뭐 축하합니다.
이건 막인데 뭐 오이랑 뭐 깨랑 뭐 입을 정리해주는 그런 용도, 맛은 좋았어요. 그리고 앵콜 초밥은 항상 요청을 해야 주는 곳도 많습니다, 여러분. 정말 녹아버리는 계란구이, 요거 꼭 드셔보셔야 됩니다. 진짜 맛있어요.
그라파이트네.
<laughs> 아니 계란을 낭창낭창거린다는 건 처음 봤네요. <laughs> 얼마나 하는겨?
50.
오, 오야, <laughs> 많이 나왔네.
예.
이거 할매들이 좋아하는 모나카입니다. 모나카.
아, 이거 뭐고, 이거?
<laughs>
이야. 희한하네요.
엄 팀장님, 아 이제 엄주임 아니고 엄 팀장님 아닙니까?
예.
아, 맛있게 잘 먹습니다.
아, 예, 예.
가격이 근데 좀 많이 나왔는데
그러니까요. 와, 차 두 대 파는 돈이 나와가지고.
<laughs> 그건 오버 아닙니까? <laughs> 응?
결판 내놨네.
3명 먹는데 50만 원 넘게 나오면 좀 <laughs> 근데 뭐 어쨌든 잘 먹습니다.
예, 예.
그 진급 축하드리고 또 마린시티의 밤이 찾아왔네. 찌기 줍니다. 응? 야경 치기 주네.
시기 전에.
W 구입은 우리 동성모터스 엄 팀장님에게.
아, 예.
예. 아, 오늘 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네, 네.
아, 돈 많이 써갖고 좀 미안하네.
아, 아니. 다 이 김수환 덕분이고.
꽃길만 걸읍시다 이제.
예.
선생님, 그 유부남은 빨리 들어가시네. 응?
예, 가겠습니다.
아, 예. 멀리 안 나갑니다.
예.
가있어.
번지수 잘 찾고.
<laughs> 조심히 들어갔어.